정말 본격적인 가을 중반에 들어선 건지 코끝에 시린 바람이 맴도는 10월 18일 월요일이네요. 비교적 맑은 날씨 속에 낮 기온도 낮게 머물면서 종일 쌀쌀함이 감돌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고생한 자신을 위하여 선물했어요. 지인의 도움으로 그동안 구입하고 싶었던 잠바의 양복까지 저렴한 가격으로 샀어요. 작지만 예상치 못했던 선물에 스스로 감동하고 있어요. 약간의 결정 장애가 있어 옷을 고르지 못하는 나를 위해 지인은 깔끔한 색상의 옷을 결정해 주었어요. 마음속 깊은 생각으로 나에게 어울릴 것 같은 진심 어린 결정은 그 중에서도 최고의 선물이 되는 것 같아요. 내일 국정감사를 대비하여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하는 과정에서 직원들과 주고받은 이야기가 자꾸만 가슴에 남아있어요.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보다 요즘은 살아남은 자가 강하다는 표현이 맞는다는 것이었어요. 진정한 승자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이루면서 내공을 지니고 어떤 경지에 이른 사람이 아닐까요? 오징어 게임이 인기를 끌면서 1등이 승자도 패자도 아닌 것 같아요. 오징어 게임의 마지막에서 1등을 한 주인공이 오일남이 누운 병상을 떠나며 드러낸 공허한 뒷모습이 기억에 남아요. 주위에서 다양하게 도전을 하며 꾸준히 자신만의 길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노하우가 궁금했어요. 내가 생각할 때 성공한 인생을 사는 지인에게 그 비결을 물었는데 어떤 일이든 스스로 그만두지 않고 끈기와 용기를 가지고 그냥 계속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사람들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게 되어요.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싶다고 당당하게 외치거나 반대로 못한다고 말하는 것 역시 자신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인생의 정답은 없다고 하듯이 매 순간이 선택이에요. 시대가 빠르게 변화할수록 분명한 건 버리고 떠나는 사람보다 남아서 버티는 삶을 더 존중하게 되어요. 우리는 매 순간의 삶에서 작든 크든 선택하며 살아가게 되어요. 선택들이 모이고 모여 자신의 삶을 이루게 되어요. 스스로 자존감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자신과 대화하면서 조금씩 깨닫게 되어요. 어려움 속에서도 견디며 자기 색깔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해요. 어떤 환경에서도 자신의 선택이 가장 중요해요. 삶에 오만해지지 않기 위해 지금의 상황을 수용할 수 있어야 해요. 지금의 선택이 미래의 행복으로 이어지듯이 작은 선택에도 신중할 수 있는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